백칠십사 편 일 장 안나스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내용인데요. 지난주에 이어서 칠 절부터 구 절까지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같이 읽겠습니다. 빛으로 신문받은 안나스 두 번째. 사모님부터.
안나스는 자신의 집사가 안나스는 자신의 집사가 예수를 때린 일을 유감스럽게 생각했지만 자존심 때문에 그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습니다.
혼란스러운 마음에 그는 다른 방으로 들어가 버렸고 예수는 거의 한 시간 동안 집안 하인들과 성전 경비병들 사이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가 다시 돌아와 주님의 옆으로 다가가 말했습니다. 너는 메시아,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주장하는가?
예수께서 대답했습니다. 안나스여, 너는 나의 젊은 시절부터 나를 알고 있지 않느냐?
나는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을 빼고 아무것도 주장하지 않으며 모든 사람, 이방인뿐 아니라 유대인에게도 보내진 것을 내가 아느니라.
그러자 안나스가 말했습니다. 네가 메시아라고 주장했다고 내가 들었는데 그것이 사실인가? 예수께서 안나스를 바라봤지만 네가 그렇게 말했느니라 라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이 무렵 가야바의 저택에서 전령들이 도착하여 언제 산헤드린 법정으로 예수를 호송할지 물었고 날이 밝아오고 있어서 안나스는 예수를 결박한 채 성전 경비병들의 호위 가운데 가야바에게 보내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곧 그들을 뒤따라갔습니다.
네, 안나스가 자기 저택의 청지기 집사가, 수석 집사가 이제 예수를 때린 주먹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때렸죠. 그 유감스럽게 생각을 했지만 안나스는 자기 자존심 때문에, 그 위신 때문에 명예를 생각하는 거죠. 너무나 명예를 중히 여기, 중히 여겨서 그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습니다. 거만해서 무시했다. 그렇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안나스의 가장 큰 문제점이 이제 이런 것들이죠. 속에는 두려움과 두려움의 노예, 자만심의 노예. 여기서 젊었을 때 몇 년 전에도 예수님이 예, 그 안나스의 약점을 고치라고 이제 사실 언급한 적이 있는데 여전히 똑같이 그 부분에 있어서 해결이 안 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 자아를 버리지, 지난주에 우리가 교독문에서 이제 그 성찬할 때 나눴던 사도들이 오순절날 이전에는 몽땅 다 버렸죠. 가족과 직업과 자기 그런 경력과 재물과 모든 걸 다 버렸고 오순절 날에는 자신을 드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 응답으로 우주아버지와 지역 우주아버지신 예수님께서 생각조절자 진리영을 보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고라고 하는 것을 못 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안나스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신앙인들과 비신앙인들의 차이가 에고에서 셀프로 옮겨지는 게 신앙의 시작이잖아요. 시작이니까 신앙의 완성은 셀프가 성숙해지는 거고 실현되는 거, 완성되는 것이 이제 신앙인 거죠. 비신앙은 에고에서 셀프로 못 갔다. 신앙인은 셀프로 시작한다. 그리고 천국의 영의 육 단계에 우주아버지를 hug할 때 그때 이제 셀프가 실현이 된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자기가 태어나지 않은 여섯 개의 초우주에서 훈련받고 나중에 일곱 번째는 자기가 태어난 초우주에 가서 마지막으로 훈련하다가 이제 최극 세상이 완성되거든요. 최극 세상이 완성된 다음에 궁극 세상이 열릴 때는 자아가 최극 하나님과 통합된 상태에서 자아가 더 확장이 된다고요. 셀프가 확장이 되면서 자기, 그러니까 그 자기보다 훨씬 더 넓은 셀프가 확장된 최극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궁극 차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그렇게 자아가 그렇게 거기서는 셀프예요. 에고는 처음부터 아니고 셀프가 그렇게 확장되면서 하나님의 눈으로 온 우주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섬기는 거거든요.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건데 이건 전부 다 셀프가 이제 이렇게 성숙한 다음에 완성이 된 다음에 확장이 되고 더, 더 깊고 넓은 눈으로 이제 우주를 체험적으로 그렇게 해나가는 그 일로 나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시작점이 이제 셀프로, 셀프로 옮겨지는 것부터 시작되는데 이 자존심이 가지고 있으면 에고와에서 셀프로 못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대부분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안나스가 예수님이 자기 앞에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숙지고 좀 자기 하인들처럼 막 그렇게 하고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이 당당하잖아요. 너무 태도가 당당하고 그리고 위엄이 있거든요. 양손이 뒤로 묶여가지고 죄인인데 태도는 하나님 같은 거예요. 자기는 죄인 같고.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서 어떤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혼란스러워요. 당황스러워요. 도대체 자기가 자기는 위신 가지고 살아왔고 자존심 가지고 살아왔는데 그게 안 통하는 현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혼란스러워가지고 다른 방으로 도망친 거죠. 다른 방으로 들어가 버리면 정신 차려야 돼요. 뭘 어떻게 자기 위신 가지고 해왔는데 그게 안 통하는 상황이니까 다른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거의 한 시간 동안이나, 한 시간 동안이나 헤매는 거예요. 안나스. 자기 정신 차리려고. 한 시간 동안 집안 하인들과 성전의 경비병들 사이에 예수님 홀로 남겨져 계십니다. 여전히 침묵하시지만 그 경비병들 사이에서 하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은 홀로 지역우주 하나님으로 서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한 시간 동안 침묵 가운데 계시는 겁니다. 그 가운데도 수도 없이 지역우주는 계속 역사가 움직여 나가고 회전하고 진행되고 관리되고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거죠. 그 한 시간 동안이나 침묵 가운데 계셨던 그 예수의 모습을 통해서 우주 아버지를 계시받는 것이 신앙인들이 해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안나스가 이제 다시 조금 정신을 차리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님 앞으로 다가가서 예수님을 이제는 팔레스타인으로 쫓아보내기는 어려우니까 죽음에 넘기는 그리고 죄목을 찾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는 메시아라고 네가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주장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안나스야, 너는 내가 어렸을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나를 알고 있지 않느냐? 왜 쇼하냐? 알면서. 그렇게 하는, 이제 안나스의 의도를 예수는 너무 잘 아는 거고, 왜 엄한 짓 하느냐? 그런 거죠. 어렸을 때부터 다 알고 있으면서 무슨 메시아는, 예수님은 뭐 메시아라고 주장한 적 한 번도 없잖아요. 사람들이 뒤집어 씌운 거죠. 나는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을 빼고, 아버지께서 정하신 것은 아버지를 계시하는 거죠. 사랑을 계시하고 예수복음 전하고 그거, 그거죠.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주장하지 않았다. 지금도 주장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이 알고 내가 지금까지 주장한 거는 딱 한 가지. 우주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복음 전하는 것. 모든 사람, 이방인뿐 아니라 유대인에게도 아버지가 나를 보내서 이 세상에 와서 예수복음 전한다. 예수복음은 아버지가 너희들 사랑한다. 너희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이 얘기잖아요.
그걸 네가 아는, 어, 어렸을 때부터 네가 다 아는 얘기다. 그거 외에 내가 다른 건 얘기한 적 없다. 안나스가 여전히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자기 딱 정해놓고 이제 그 길로 이제 가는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을 죽이든지 아니면 쫓아내든지, 쫓아내는 게 안 되니까 이제 죽이는 쪽으로 정하고 그래서 그쪽으로 진행시키는 것 뿐이에요. 안나스가 예수님한테 네가 메시아라고 주장했다고 내가 들었다. 그게 사실이냐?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안나스가 예수께서 이제 일어서 계시고 안나스는 그 의자에 앉아 있는데 내려다 보시면서 이렇게 예수님이 네가 그렇게 말했다라고 대답했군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늘 본문이었죠. 그 무렵 가야바의 저택에서 전령들이 도착했습니다. 가야바의 저택에 이제 사실은 산헤드린 회원들이 모여 있으니까 언제 산헤드린 법정으로 예수를, 예수를 호송할지 이제 전령들이 와서 물어봤습니다. 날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세 시, 새벽 세 시까지 이제 첫 제사 드리기 이전에는 산헤드린 모임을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이제 벌어서 그 시간이 지났쯤, 지날쯤 돼서 가야바한테 보내는 거죠. 안나스는 예수를 결박한 채 성전 경비병들이 호위를 받아서 자기 사위였던 현직 대사제 가야바, 가야바한테 보내는 것이 최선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예수님을 보내고 안나스도 그 예수님을 뒤따라 그 가야바의 저택으로 가는 그런 내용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진리영을 주시는 성령입니다. 강한 성부와 성자가 십칠 절 말씀.
오순절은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영적 일치를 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영이 예루살렘의 제자들에게 임하였을 때 필라델피아와 알렉산드리아 그리고 참된 신자들이 거주하는 모든 다른 곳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믿는 무리 사이에 한 심정과 한 혼만 있었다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사실이었습니다. 예수의 종교는 세상이 이제껏 경험한 가장 강력한 통합의 영향력입니다.
지금 에이디 삼십 년 오월 이십팔 일 주일날, 일요일날 오순절인데, 오순절은 예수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영적 일치를 위한 소명, 부르심이었다. 영적으로 하나다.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르잖아요. 성도 다르고 학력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똑같은 게 하나도 없는데, 그러나 하나의 심정과 하나의 정신과 하나의 그러한 이제 대의를 가지고 있는 것이 오순절이었다. 그래서 영적 일치를 위한 부르심이 바로 오순절이다. 진리영이, 여기서 영어 진리영이고 예수영인데, 예루살렘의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 예루살렘에 백이십 명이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조용히 이제 앉아있을 때 진리영이 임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의 그 백이십 명의 제자들한테만 진리영이 임한 게 아니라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라델피아에는 누가 있습니까? 아브노와 그, 예, 성도들이 있고, 또 알렉산드리아에는 누가 있어요? 로단과 또 그 신자들이 있죠. 그리고 참된 신자들이 거주하는 다른 모든 곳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 진리영은 사도들이 헌신에 응답해서 왔는데 지역 우주 전체에 부어진 거예요. 예수영은. 지구에만 부어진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부어졌는데 사실은 모든 지역 우주 전체에 부어진 거죠. 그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 가운데 한 심정과 한 혼만 있었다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사실이었다. 진리영으로 다 통합되는 겁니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는 완전히 일치되는 겁니다. 다 달라도 진리영으로는 다 똑같다. 하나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복음으로 인한 예수의 종교, 예수님이 신앙으로 살았던 예수의 신앙으로 예수의 종교로 살아가는 그러한 예수 공동체는 그 이전에 세상이 이제껏 경험했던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통합의 영향력은 진리영이다. 그런 것입니다. 예수 복음밖에 없다. 라는 것입니다.